2007년 3월 25일 일본에 거주하던 영국인 여성 린제이 앤 호커가 실종되었다. 그녀는 영국 리즈대를 졸업하고 일본으로 건너와 랭귀지 스쿨에서 영어교사로 일하고 있었다. 그녀와 함께 살던 친구는 호커가 돌아오지 않자 경찰에 실종 신고를 했고 그 다음 날인 3월 26일 경찰이 호커의 집을 수색하다 어떤 남자의 이름과 전화번호 그리고 호커의 초상이 그려진 메모를 발견했다. 그 메모에 적힌 남자의 이름은 이치하시 타츠야였다. 경찰은 이치하시 타츠야가 사건과 관련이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형사들을 보냈는데 이치하시는 집에 형사들이 찾아오자 그들을 떠밀고는 맨발로 불이 나게 도망쳤다. 경찰은 그를 추적했지만 잡는 데는 실패하고 말았다. 곧바로 경찰은 이치하시의 집을 수색했고 베란다에서 원예용 모래로 가득 찬 욕조를 발견했다. 모래를 걷어내자 안에서 실종된 호커가 전라의 시체로 발견되었고 이치하시는 호커를 살해한 유력한 용의자로 일본 전국에 지명수배되었다. 린제이 앤 호커를 살해한 이치하시 타츠야는 부모가 모두 의사인 유복한 집안에서 태어났고 대학을 졸업한 뒤에는 니트로 살면서 부모가 보내주는 돈으로 지내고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다. 그리고 캐리커처 같은 걸 잘 그리는 재주도 있었던 그는 그것으로 호커를 꼬드길 수 있었다고 한다. 그러던 중 2009년 11월 일본 경찰은 이치하시가 성형수술로 얼굴을 바꿨다는 정보를 공개했다. 경찰은 이치하시가 나고야의 한 성형 클리닉에서 수술을 받아 얼굴을 바꿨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이치하시가 성형수술 이후의 치료를 위해 병원에 오는 때를 기다려 그를 잡으려 했지만 실패했다. 결국 경찰은 정보를 공개했고 그러자마자 무려 1000여 건의 제보가 쏟아졌을 정도였다. 이치하시는 후쿠오카의 성형 클리닉을 방문하게 된다. 그곳에서 뻐드렁니 교정 수술을 요청했으나 해당 수술의 경우 뻐드렁니인 사람에게만 가능하고 이치하시처럼 정상적인 경우에는 불가능하다며 거절당했다. 차선책으로 미간을 높이는 수술을 하려고 했지만 한번 거절당한 곳에서 다른 수술을 요청하면 수상하게 여길 것이라 생각하여 나고야에 있는 같은 계열의 병원을 찾아가 수술을 받는다. 이치하시는 병원 방문 시 각각 다른 가명과 개인정보를 제출했으나 시술을 한 나고야의 병원은 상담 시부터 이치하시란 것을 눈치챘고 수술을 위해 필요하다는 핑계로 사진을 여러 장 촬영하여 경찰에 제보했다. 결국 2009년 11월 10일 이치하시 타츠야가 오사카의 남항에서 오사카 경찰에 의해 체포되며 얼굴을 바꾸면서까지 도망치던 파란만장한 도피 생활은 종지부를 찍었다.
변호인단이 공개한 이치하시의 진술에 의하면 이치하시는 language school에서 호커를 만났고 그녀에게 개인 교습을 해달라며 졸랐다고 한다. 이후 이치하시는 사건 당일 아침에 호커와 카페에서 만나 영어 과외를 받았고 돈을 가지고 오지 않았다며 영어 과외비를 주겠다는 구실로 집에 데려온 뒤 방에서 성폭행했다. 이후 욕조에 묶어둔 뒤에 담요로 덮어주고 주스를 마시거나 마틴 루터 킹 목사의 연설을 인터넷으로 들으며 시간을 보냈으며 때때로 묶어둔 것을 잠시 풀어주기도 했다고. 그러다가 이치하시가 조는 틈을 타서 호커가 도망치려다가 들켰고 소리를 크게 내자 얼떨결에 입을 막고 목을 조르다가 그만 죽었다는 것. 처음부터 성폭행 및 살해를 목적으로 집에 데리고 온 것이 아니냐는 신문에 욕정이 생긴 것은 호커가 집안에 들어오고 난 뒤이며 죽일 의사도 전혀 없었고 오히려 인공호흡까지 했었다고 진술했다. 사건 당시 이치하시에게는 애인도 있었고 호커와 만나기 전날 집에서 자고 가도 되냐는 애인의 요청에 헬스를 했기 때문에 피곤하달라고 거절한 후 저녁을 같이 먹는 것은 괜찮다며 애인을 만나 다음날 새벽까지 드라이브를 하며 데이트했다. 피곤하다는 말과는 달리 새벽까지 데이트를 한 것으로 보아 애인이 집에 오는 걸 거절한 것은 피곤해서가 아니라 다음날 호커를 집으로 데리고 오기 위해서였으며 우발적인 범죄였다는 진술과는 달리 사실은 계획적인 범죄가 아닌가 하는 검찰 측의 의견이 있었다. 일본 위키피디아에 따르면 1, 2심 모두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상황이며 아직 최종 판결은 나오지 않았다. 결국 2심 이후 검찰과 변호인 쌍방이 상고 기한까지 상고를 하지 않아 이치하시에게 무기징역이 선고된 판결이 확정되면서 이치하시는 현재 무기수로 교도소에서 복역 중이다. 여담으로 체포하고 난 뒤 찍힌 사진이 멋지게 찍었다는 이유로 일본 내에서는 팬이 생기기 시작했다고 한다. 일본 SNS에서도 팬클럽까지 생겨서 일본 사회에서 비난을 받기도 했고 이 사건을 모티브로 한 영화도 만들어지기도 했다.